좋은 수필이 갖는 것은 이런 겁니다. 지, 문, 정. 이 세 가지를 갖추도록 써보세요. 그냥 뭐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마음대로 그냥 늘어놓는 게 아니고요. 지라고 하는 것은 보통 수필은 뭐 이게 특별한 정보 체계를 다루는 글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내용, 지식과 정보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수필은 읽고 나면 심심하고 시간 아까워요. 뭐가 들어가야 되느냐면 여기에 지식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그 지식이 뭐 칸트가 뭔 말을 했고 이런 건 다 필요 없어요. 무슨 지식이에요? 내가 알고 있고 내가 경험해왔고 겪어온 삶을 뭐로 풀어내느냐면 그게 하나의 중요한 정보가 될 수 있는 게 담겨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